oh you made the right choice i let you down <coughs> i let everyone down no it's all no no you, did what you, you didn't you don't ever have to apologize for that We almost made it. We were close, weren't we? <coughs> I thought I wanted this. Asked for it. So many times. Now that it's happening, I'm scared. <coughs> I'm afraid, Clem. It's okay, Kenny. You're going to see Kach and Doug. You're going to see them again. Oh, you're always good for a smile. Ah, he's alive, 아 제인이 거짓말 친 거였구나. 아, 예 살아 있네. 그러니까 그래, 제인이 아이를 버릴 리가 없어. 어. 역시 살아 있었어. 오 마이 갓. 에이오 마이 갓. 처음부터 케니가 불안하다 생각해서 설득시킬려 했대요. 크레멘타인. 그니까 케니를 버리자고 이제 설득을 하려고 온 거였어. 애를 놓고. 허나. <laughs> Okay, 아, 지금부터 제인한테 잘해야 돼. 왜냐면 나에게 이제 유리하게 남은 동료이기 때문에 제인하게잘 잘해야 될것 같아요. 케니가 oh 죽은 이유는 이거였어. 일부러 제 케니를 띄어놓기 위해서. I did it for you, Clem. For us, 왜 제인이 나쁜 건 아니지? 제인이 다 크레멘탄을 위해서 한 거잖아. 야, 생각해 봐요. 처음부터 아, 나에게 이제 그런 게 없었으면 야, 날 버리고 갔겠지? 날 그냥 버리고 도망갔겠지? 근데 이렇게까지 한거 보면 제인이 이제 야, 역시 자야 마지막은 되게 잘 만든다. 진짜 아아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제인하고 크레멘타인이 이제 여행을 하는 신이 나오네요. 아직 안 끝났나요? 와 자, 9일이 지났습니다. 다시 돌아왔네요. 다시 돌아왔네. 이 캠프에 왜온 거지? 도대체? 예, 카버. 이 새끼는 아주 죽을 만 했었는데. 그죠 죽을 만 했어, 얘는. 강해져야 돼. 아, 분유 때문에? 어, 식량은 많네요 아, 그러네 여기 식량 엄청 많다고 하잖아 근데 어. 네, 다 도망갔네 그래요 머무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만 누가 있다 아, 제발 어? 처음 보는 동료들인데? 어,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They don't look armed. 나쁘진 않네. 나쁜 사람 같진 않네요. 어. y it is. Really? 오케이, 오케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동료입니다. m 어, 아들이 참. 강해 보이는데요. Don't worry. He ain't he ain't bit. Just 네, 우리에게 동료가 필요한 건 맞는데. 식량 많죠. That your kid? Where you girls been? Why do you care? Whoa, I I didn't mean nothing by it. Everywhere, all over. You uh, been up north? 음 맞네요. 북쪽에서 왔죠. Yeah. Yeah, us too. Keep your eyes open. 얼굴을 보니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Yeah? Mm -hmm. Yeah, We could help you. There's not that much food left. Please. We won't make it another night out here. 우리는 정을 풀어야 돼. <laughs> 우리는 동료가 필요해. Look, I know you don't know us. And I know a lot of people out here say a lot of things. But I'm asking you, as a father. Please, don't turn us away. I don't know, Clem. 도카우 케니하고 카차가 생각나죠. Please come in. Thank you. around the side. 왜냐면 내쫓는다고 새로운 시장 생겨요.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자고. It's not much, but we'll make it better. 애를 돌보려면 좀 인원이 많아야 돼. Just keep your eyes on him. We'll be fine. 나쁜 놈 같지는 않은 게 아이랑 같이 있는 거 보니까 설마 자기 아들은 아니더라도 어떻게 견제하지? 우리밖에 없는데. My name's Patricia. 페트리아샤 t h 제인. Don't m e <laughs> so much. Of course. 어, 와 이런 상계 좋아. 어. 총 있었네. 총이 있었네. 아잠 어, 이건 이건 잠깐만요. 총이 있잖아요. 총이 있으면. <laughs> 뭐죠? 두산비 쓰라고. 두산 베이스라고. 두산. 땡스. 나보다 어려 보인다, 근데. 한 9살? 아마도, 크레멘타인이, 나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덕하고 이제, 카차하고 덕이딱 생각, 생각, 생각났네요. 이세명이딱볼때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끝나고 왔습니다. 시즌2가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났어요. 이제 내년쯤에 시즌3가 나오겠죠. 아 어, 정말 많은 일이 있었네요. 어예어 예. 어, 힘들었다. <laughs> 자 우선은 뒤에 좀 뭐가 있나요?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워킹 데드 에피소드 아 워킹 데드 시즌 2 에피소드 5 엔딩을 봤고요. 이제 이 게임 회사들이 이제 게임 회사가 이제 내년에 시즌 3를 내겠죠? 예. 정말 많은 일이 있었네요. 진짜 별거 아닌데.